그냥 꺾 후후 부로어 아이고 씨몇 개를 끈 거야? 어, 내가 이상한 게 아니고 이상하지 나를 어, 초대할 때. 아 초대할 때 하엘이 전화한 대면니 응. 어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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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한 게 아니, 이상한 뜨거, 게 아니야. 보면은 마음 더 그러지 않나 오고 싶어. 애가 어 아니 출가를 받아야지. 형원나 선조심해 뜨거워. 뜨거. 어 야야야 그거 끄는 게 아니에요. 아니 끄는 게 아니라고 그건. <laughs>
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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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시작 <목소리> 생일 축하합니다. 아이고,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! 축하합니다. 모바일로 축하합니다해 사랑해. 사랑해. 사 같이 사랑해. 사랑 I don't know.